자, 저희가 서 있는 게 찍기 편하신가요?
앉아있는 게 낫나?
앉을까요? 사실은 그냥 저희가 힘들어서. <laughs> 네, 일단 여러분 오늘 막공까지 함께해 주셔서 일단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는 본의 아니게 이렇게 진행을 맡게 된 오늘의 초이, 마지막 초이, 네, 최은우입니다. <laughs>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들. 자, 이제 우리 막공을 맞이해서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잖아요. 그래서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누가 먼저 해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예. 편하게 앉아 계시죠?
네.
저는 일어서서 일단 아, 진짜 많네요, 카메라가. <laughs> 오랜만이네요. 저 허균 역할을 연기했던 윤재호라고 합니다. 우선 매일매일 같이 상주해 주신 저 영상 감독님이랑 조명 감독님이랑 음향 감독님, 그리고 의상쌤, 분장쌤, 그리고 RF쌤 정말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알게 모르게. 그래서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굳이 완벽한 작품을 만들겠다고 항상 행차해 주신 저희 연출부도 항상 모니터를 와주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도움이 되는 말들을 항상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그리고 2층을 처음 봤어요, 제가. 네.
공연하면서도요?
아니죠. 네. 제가 한 인터뷰에서 그런 말을 했었어요.
뭐요?
난설은 약간 가정식 백반 같다, 그런 답변을 했었어요.
네.
웃으셔도 좋아요.
왜요?
되게 좀 잔잔하면서도 담백하면서도 여운이 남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찾게 되고 결국에. 그래서 백반 같다, 잘 차려진, 그렇게 답변을 했었는데, 그런 작품에 제게 기회를 열어주신 회사에게도 대표님 듣고 계시죠? 저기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나오셨어.
진짜. 그리고 <laughs> 무엇보다 이렇게 무대에서 같이 울고불고 화내고 웃고 즐겼던 우리 누나들하고 형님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왜 내가 더운 거야?
그래서 떨렸는데 설렜고 무서웠는데 행복했어요. 그래서 같이 무대에 서준 연기할 수 있었던 형님하고 누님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항상 고민이 많아요. 이 부분에서. 어떻게 말해도 이 말로 담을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근데 제가 좀 애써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오늘까지 이렇게 셔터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고맙고 언제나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그래야 카메라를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왜 부끄러워하세요?
카메라를 들기 위해서 건강해야 돼.
아니 그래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뭔가 이렇게 <laughs> 진짜 진심입니다. 근데 네. 관심과 사랑을 항상 보내주셔서 이렇게 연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차근차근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것이고요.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도 무대에서 울어가지고 지금 잘 안 보여요. 눈이 부어서. 근데 최대한 그 얼굴들 잘 담아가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5초만 더 담아가고 바통 터치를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난설에서 이달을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 네. 우선 저도 감사한 분들 너무 많은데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감사의 말씀 좀 전하고요. 그래도 꼭 전하고 싶은 분들은 역시나 상주 스태프분들 큰 사고 없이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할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막공 인사 때 어떤 말을 할까. 근데 이제 이달 대사 중에 누구든 우리를 알아봐 주는 이를 찾을 것이다. 마지막 대사인데 찾은 것 같아요. 그게 우리 셋 그리고 우리입니다.
왜요? <laughs> 부끄러워요. <laughs> 찾은 것 같아서 저 너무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 생각이 들었을 때 정말 우리가 있어서 이 이야기를 관객분들에게 전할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결국엔 찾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리고 난설이라는 공연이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께 답례자이자 위로가 되는 공연으로 기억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추운 겨울부터 지금 봄이 또 지나고 뜨거운 여름이 찾아왔는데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많이 웃으시고 좋은 것만 보시고 좋은 것만 들으시고 잠도 잘 자시고 <laughs> 그냥 많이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음이 되어주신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야 저희가 무대에 서고 이렇게 연기할 수 있으니까요. 그동안 객석을 꽉꽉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자, 좋소. 네, 여러분. <laughs> 마지막 날이 왔네요. 뭐랄까. 저도 또 막공이 다가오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공연을 연습부터 마지막 날까지 지내왔던 그 시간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했던 것보다 저는 난설을 하면서 많이 행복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끈질기게 이 난설에 대해서 어필을 해주셨던 우리 난설 덕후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laughs> 네, 대표님, 저희 대표님, 우리 대표님, 저는 <laughs> 저한테 진짜 진짜 행복할 거라고, 이 공연하면 진짜 행복할 거라고 한번 믿어보고 하라고 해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하고 왔는데 기대 그 이상으로 저는 행복해서 너무너무 여한이 없습니다. 볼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는 참 슬픈 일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마지막 날이 오니까요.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저희와 함께 시간을 그리고 사람을 얻고 보낼 수 있어서 아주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눈물이 안 났었는데 잘 공연하다가 갑자기 정원 씨가 막판에 왜 우신 거예요?
너무 궁금하죠?
벅차 우셨어요?
궁금했어요, 저 개인적으로.
아니, 항상, 너무 항상 그때 뭐야?
네.
<laughs> 아니, 항상 그때
아니, 눈물이 원래 전이가 되잖아요. 갑자기 이렇게 왔는데 <laughs> 순간
아니, 울다가 이제 소희 균이 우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최대한 안 보려고 했는데 봐야 되잖아. 너무 슬프더라고.
<laughs> 네, 저는 오늘 공연하면서 모든 순간들을 제 눈에 담으려고 하나하나 다 열심히 소중하게 바라봤던 것 같아요. 네, 관객 여러분들도 그렇게 봐주지 않으셨을까. 그 마음이 생각보다 저희가 되게 공기로 저희는 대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도 아주 건강한 대화를 나눴다고 생각하고 아주 행복한 꿈을 안고 간다고 저는 생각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여러분들 행복하고 오늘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인사를 사진 찍어야 되나요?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할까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왼쪽 선생님 가져가세요.
대각선으로 될까요?
대각선이요?
이렇게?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굳이
아, 그래요?
뭐 하는데? 아, 이렇게? 가운데, 오른쪽, 위에. 침 뱉지 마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그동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